I'll never fall. Made my way here on the cannonball. I'm done with my senseless hopes. Tonight I fly until tomorrow I don't have to crawl. I'll never try to be that puppet once again. Will you be mine? And make me let my fears out. I'll never try to be that puppet once again. We better dance. We better dance. We better dance. We better dance.
후원으로 하시면 매달 크리에이터 쿠폰 자동으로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후원 코드 KKOKKO 001#2342 후원 등록하시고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매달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생각해보니까 똑같네. 이거 9.9 돌리면은 그거긴 해요. 4분의 1 확률. 야, 근데 4분의 1 확률이 200만원 투자하는 게 말이 돼요? 갑니다. 카운트다운 3 2 1. 아! 아! 씨발! 왔다! 왔다! 개씨발! 영상이야 이거지! 아! 씨발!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진짜로. 아, 너무 고마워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부터 누구예요? 우리부터 진짜, 우리부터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로. 49,000, 99,000, 149,000. 자, 일단 한번 풀장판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정. 자, 전투력 96, 디버프 적중 2%, 근거리 공격 저항률 2%, 적중 20, 공격력 저항률 1.5%, 피해 저항, 공격 2 추가 피해, 막기 2%에 막기 피해 저항, 공격 10% 1.5에 공격력 1, 마법 공격 저항률 2%, 디버프 내성 2%, 그 다음에 치명타 내성 1.5%, 원거리 공격 저항률, 맞는 회복률, 치명타 1.5%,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씨! 잠깐만. 냠? 냠? 에이, 맞아있네! 자, 갑니다! 확률 70%. 자, 흐름이야! 카운트다운! 3, 2, 1! 제발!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공격력 증폭 2%. Come on. 지금 여기서 딱 세팅했을 때 33,000. 일단 신화는 풀장판이에요. 이제 형상 나왔죠? 여러분들 근데 형상이 또 중요한 게 이 신화 중복이거든? 제포 개빡세겠다 진짜. 야! 지린다 위에 영혼의 아르테우스, 재앙 베르우트, 프라시아별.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